안녕하십니까, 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위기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그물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어, 공덕을 쌓는 방편으로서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어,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 어, 다른 쪽에 봉사나 후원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어, 올라가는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네, 제가 당분간 이제 커뮤니티는 뭐 크게 어, 특별한 일만 있을 때 제가 이제 올리고요. 네, 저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 하십니다. 어, 이제 앞으로 이제 고용 보고서라든가 그런 쪽에, 그 다음에 어, 연준의 어떤 스탠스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달러나 어, 국채 금리 움직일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수는, 미국 지수는 네, 고점을 형성하고 있고요. 아무튼 흐름을 잘 좀 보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연합인포맥스에 많이 본 뉴스 쪽을 보시면 어, 요거 네 번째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뉴스 순서대로, 많이 본 뉴스 순서대로 정리가 된 건데, 음, 델타 변이 확산이 많이 되는 모양이고요. 예, 그래서 시장의 참여자들이 스태그플레이션 시나리오가 점차 받아들여진다. 물가는 오르고 경기는 침체되는, 예, 실제로 이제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가 뉴질랜드거든요. 네, 그래서 금리 인상 예고가 돼 있고요. 지금 그만큼 유동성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빨리 돈을 걷어들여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예, 더 많은 서민들의, 서민들의 피해가 있을 것이다. 글쎄요, 어, 그 한국에 있는 애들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팔월 달에도 올릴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잘 좀 보시고 여러분들이 금리에 촉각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자, 달러 인덱스고요. 자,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저점에서 고점까지 삼십팔 점 일 퍼센트, 네, 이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찍고 지금 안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사 거래일째 그러고 있습니다. 사 거래일째. 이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파동상으로 하나, 둘, 지금 세 개, 자, 세 개 중에 일, 이 또는 삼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네, 잘 보시고. 자, 그럼 유로 같은 경우는 어떠냐? 예, 마찬가지입니다. 사 거래일 동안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고점을 찍고. 그래서 앞으로 이 흐름, 얘는 얼마나 약하냐면요, 요 삼십팔 퍼센트 근처도 못 갔습니다. 네, 잘 좀 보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실질금리 만기 국채 십 년물 팔월 이일자로 해서 예, 일 점 일오일육일칠 점점 낮아지죠. 네. 그래서 아직까지 증시가 버티고 있는 근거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 왜냐면 돈을 싸게 빌릴 수 있거든. 네. 그러면 자, 결국에는 지금 바닥을 찍고 이 바닥마저도 이탈하는 이런 흐름들. 네. 그래서 결국엔 그만큼 하락을 하면 그만큼 폭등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가나 한번 지켜보시겠습니다. 지금 최저치를 지금 계속 찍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저점을 계속 갱신하는 거예요. 어, 이거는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적당히 내려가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예, 국채 십 년물 같은 경우 지금 쌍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예, 자, 과연 턴할지는 예, 지표값을 보면 턴할 것 같습니다. 예, 아니면 좀 더 undershooting으로 내려와서 여기 있는 영, 어, 일 대 영 점 구구, 네, 여기로 내려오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기로에 있는 거죠. 더 내려오냐, 여기서 다 다시 올라가느냐. 예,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국채시장은 네, 채권쟁이들은 뭐한다? 눈치를 보고 있다. 예. 자, 그거 유념하시고 잘 판단하시고요. 자, 비트코인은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자, 여기 고점에서 저점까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정확하게 찍고 지금 내려오고 있죠. 예, 그래서 어, 제가 예상하는 이만 오천 달러보다는 더 내려갈 것 같은, 네, 그런 예감이 있고요. 자, 보십시오. 이게 바로 피보나치의, 예, 아주 탁월한 예측 능력입니다. 예. 자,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자, 그래서 어, 앞으로 비트코인 예상 시나리오는 어, 제가 분봉을 안 봐서 그런데 이게 예, 어, 파동이 직선으로 올라간 것 같지만 분봉으로 보면 이런 지그재그 파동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한번 볼까요? 그냥 나온 김에 백이십 분봉을 보시면 예. 네, 올라갔네요. 그렇게. 네, 하나, 둘, 셋. 그죠? 네. 자, 하나, 둘, 셋. 됐죠? 음. 자, 그래서 지금 내려오고 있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냥 좋아할 게 아니고요. 지금 이렇게 대세 하락으로 엄청난 사월 달에 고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어떤 의미 있는 붕괴 현상이 일어나고 나서 반등을 주고 내려올 때는 유심히 봐야 됩니다. 끝까지 봐야 돼요. 이거는. 네. 그러면 가장 좋은 게 뭐라고요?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 알에스아이입니다. 알에스아이. 음. 알에스아이가 삼십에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만 보시면 돼요. 그러면 거기가 저점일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이 저점 부근에서 이런 게 터져야 돼요. 양봉이. 그러면 거의 확률적으로 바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게 예, 계속 빠지잖아요. 자금이. 얘는 반등을 주는 것 같아도 계속 자금이 빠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money flow index가 중요한 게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얘만 적용이 되느냐? 예, 모든 시장에 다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표본으로 자꾸 보여드리는 거예요. 패턴 후에 붕괴, 반등, 폭락, 반등, 다시 마지막 예, 폭락이 기다리고 있다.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꼭 참고하셔갖고 다른 종목이나 뭐 상품이나 채권이나 다 적용을 해 보십시오. 예. 그러면 상당히 의미 있는 모습들을 찾을 수가 있다. 자, 유가죠. 유가는 삼 거래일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는데, 자, 그러면 또 여기 저점 테스트 또 할 겁니다. 예, 육십오 달러, 육십육 달러. 네. 지금 칠십 달러를 가리키고 있는데, 예. 자, 그래서 유가도 참 잘 확인하시고요. 네. 자, 다우지수죠. 자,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여기, 예. 이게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가. 예. 무슨 철벽을 진짜 제가 표현하시 철벽을 뭐 이렇게 박아놓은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요 단기적인, 이게 무슨 삼각형이죠? 네, 상승 삼각형의 모양인데 뚫지 못하면, 네, 내려올 수밖에 없다. 그거를 꼭 명심하시고 잘 보시고요. 그러면, 어, 대충 가격이, 예, 삼만 사천사백 정도, 예, 삼만 사천이백 요 정도. 예, 한 번의 시도, 두 번, 이번에 내려면 세 번째인데, 예, 그러면 시나리오 한번 그려볼까요? 만약에 붕괴시켰죠? 자, 반등 주죠? 이런 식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예, 시장도 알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인플레이션과 어, 경기 둔화에 대한 여러 가지, 예, 겹쳐서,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이 역사적 고점 부분인데 얘는 백이십 년 만에 고점이죠. 예, 그러면 앞으로 다가올 하락은, 네, 한번 기대하셔도 좋다. 자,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구 거래일 동안에 요렇게 있다. 예, 이걸 뭐라고 그러죠? 우리가 전문용어로 집게형 이렇게 얘기합니다. Tweezer top. 네. 자, 뭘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지만 여기, 예, 깨면, 예, 폭락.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면, 네, 다시, 예, 이런 식의 상승이 있겠죠. 네. 근데 얘도 그래요. 자, 하락, 그 다음에 하락, 하락. 네. 그러면 얘도 똑같이 여기 여기. 예, 그러면 어, 얘 같은 경우는 얼마 정도? 사만 삼, 아, 사천삼백 정도. 지금 사천삼백, 사천사백이죠. 사천삼백, 한 백 포인트 정도. 어, 마이너스 이, 삼 포인트 정도만 빠지면 가능하다. 근데 그걸 예고하고 있어요, 벌써. 예, 고점이 증가했는데 저 고점이 낮아진 divergence. 예. 그래서 이 흐름을 잘 보시고요. 그러면 지금 뭔가를 기다리고 있겠죠. 횡보하면서. 자, nasdaq 보시겠습니다. 자, nasdaq 같은 경우도 아, 얘는 이제 조금 음, 요 음봉이 컸고요. 그 다음에 역사적 고점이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헤매이고 있다. 예, 똑같습니다. 아, 얘도 말씀을 드린 대로 divergence. 네. 자, 내려오고요. 그러면 요 삼십 근처로 오면 얘처럼 이 정도의 예, 하락이 기다리고 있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nasdaq은 다른 지수와 틀리게 네, 이 하락폭이 상당히 커요. 내려올 때는. 그러면 이번에 만약에 내려오는 타임이라면 네, 하락폭이 크겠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는 깰 것이다. 예, 바짝 붙어 있죠, 지금 이 추세선과. 예, 그래서 어, 앞으로 nasdaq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거 잘 좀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예, 보시다시피 여기 엠에이씨디 요거와 그 다음에 여기에 이 divergence 어마무시한 폭락이 기다리고 있다. 네, 항상 그랬어요. 이렇게 크로스가 나고 나서는 항상 이렇게 폭락이 있었다. 뭔진 모르지만 어떤 이슈인지는 모르지만 그거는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시장으로 조금 올라갔다고 예, 뭐 흥분할 필요도 없고요. 어차피 nasdaq이든 어, 뭐 이쪽 에스앤피 오백이든 올라가 봐야 예, 별로 거 없다. 여기 월봉을 팔십이거든요. 지금 현재 팔십. 여기 얼마인지 아세요? 팔십이. 여기요 팔십오입니다. 그러면 자, divergence로 하면 얘가 이렇게 지금 내려온 거죠. 그죠? 예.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쫙 올라왔죠. 이거는 반드시 시현한다. 삼십 미터로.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진짜로. 지금 몇 달 동안 지금 이러고 있는데 얼마나 버틸지. 미래는 모르지만 지표는 예고하고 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미래는 몰라요. 얘가 어떻게 될지, 조금 내려왔다 다시 올라갈지, 뭐 많이 폭락할지 모르지만 지표는 속이지 않는다. 결국엔 무슨 얘기냐? 얘가 삼십까지 내려간다. 그래서 삼십에서 풍덩 빠졌다가 턴할 때가 다시 주식을 할 때다. 지금은 이런 고점에서는 절대로 주식은 안 한다.
어, 가끔 베이비들이 나와서 아, 이 종목 좋아요. 삼성전자 반등하니까 계속 샀어요, 샀어요. 자, 사고 말고는 여러분 자유지만 정확한 이런 팩트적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때가 닷컴 버블이거든요. 리먼 사태고요. 예, 지금 이런 상승을 해놨어요. 한 번은 조정을 줘야 돼요. 예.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예, 늘 말씀을 드리지만, 그러면 여기가 언제냐? 이천이 년입니다. 거의 이십 년 가까운 상승입니다. 이건 그냥 조정일 뿐이에요. 리먼 사태는 nasdaq으로 봤을 땐. 그러면 이때 예, 닷컴 버블 시기와 너무나 똑같은 상황이 펼쳐졌다. 네, 한 번은 분명히 예, 조정을 준다. 음. 자, 그거 명심하시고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체크리스트 체크하시고 공부하시고 투자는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하시고 제 영상은, 영상만, 어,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 대산이었습니다.